황영웅 씨가 노래 진짜 잘합니다.
네.
타고난 천성에 앉아서 사무 보고 그런 직업은 안 맞아요. 동서남북 사방팔방 돌아다니면서 자기 개성을 살려서 살아가시는 거 맞아요. 노래도 잘하시고 참 좋은데 재기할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2023년은 나 죽었다 하고 지내세요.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애고는 액땜했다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나면 반드시 영웅시대 반드시 옵니다. 제 말 믿으세요. 그리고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사실 요즘 좀 논란이 있는 황영웅 씨.
아, 네, 황영웅 씨.
네.
네.
한번 이분의 지금 23년 전체적인 흐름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23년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지금 사실 좀 논란이 좀 많이 되고 있어가지고.
네, 많이 있죠.
네.
우리가 참 영웅 씨를, 황영웅 씨가 노래 진짜 잘합니다.
네.
타고난 천성이에요. 이분은 어디 이렇게 가두리 이렇게 가둬져서 화이트 칼라 좀 마냥 앉아서 사무 보고 그런 직업은 안 맞아요.
어,
이분은 동서남북 사방팔방 돌아다니면서 자기 개성을 살려서 살아가시는 거 맞아요. 노래도 잘하시고 참 좋은데 그나마 조금 젊었을 때의 그런 잘못된 그 선택 때문에 굉장히 곤욕을 치르고 계시는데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것도 있어요.
음,
안타까운 것도 있고 진짜 재능도 아깝고 능력도 아까운데 그래서 사람들이 항상 길거리에서 누구를 만나도 내가 도망가지 않을 만큼 당당하고 정직하게 살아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음,
영웅 씨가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약간 좀 안 좋은 걸로 있어서 지금 이렇게 중도에 진짜 1등인데도 불구하고 하차를 하셨잖아요.
음,
안타까워요. 그러나 황영웅 씨 혹시나라도 누가 어느 지인이 이 영상을 본다 하더라도 힘내시고 영웅 씨는 앞으로 절대로 재기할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음,
그리고 올해는 2023년은 나 죽었다 하고 지내세요.
음,
올해는 황영웅이가 진짜 이름 난세처럼 영웅이 될 건데 2023년에서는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애고는 액땜했다 생각하십시오.
음, 음,
그래서 이제 새로운 날들이 이제 영웅 씨 앞에 다시 펼쳐질 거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올해 2023년은 황영웅이란 이름 석자가 대한민국 국민들 앞에 이름 석자만 남겨놔도 큰 성공을 하셨다 생각하시고 지금 잠시 자숙해 있는 모습은 내가 향후 앞으로 더 멀리 날기 위해서 바라보는 시간이다 생각하시고 우리 2023년은 그냥 영웅 씨는 그냥 조용히 계셔 주시는 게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음, 음. 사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폭력 이게 논란이 있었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이분 좀 피해자분들이 많이 고통스러웠다 이렇게 얘기들 하고 있는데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럼요. 네.
황영웅 씨.
나는 영웅 씨한테 부탁이 있어요. 우리 황영웅 씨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살면서 실수를 합니다. 잘못도 저지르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상대의 입장에서 내가 만약 영웅 씨가 피해자 입장이었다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항상 사람은 뭐든지 상대방 입장에서만 이해하시면 모든 게 가능해요. 그 친구가 사람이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습니다. 그죠? 가서 잘못했다고 사과하는데 내 진정한 사과, 뭘 엄청난 물건을 들고 가서 과일 보따리를 들고 와서가 아니라 내 마음에 내 진심으로 그 친구한테 내가 진짜 그때는 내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진짜 미안하다 친구야. 미안하다 친구야. 진심이면 눈물이 나와요. 가식으로 하니까 눈물이 안 나오는 거지. 진짜 진심으로 하면 내 모든 마음을 다 쓸어내서 그 친구한테 진심으로 사과하면 흘리지 말라고 그래도 눈물이 나올 겁니다. 영훈 씨. 가서 그 친구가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쌓여있는 그 아픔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서 사과 한번 하는 게 그네들을 고쳐줬어요. 그야말로 의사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정신적인 의사 역할을. 그거 한번 하십시오. 그러면 진짜 이름처럼 영웅이 되실 겁니다. 저는 그걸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이 본인의 겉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럼요. 겉으로 하지 마세요.
진심으로.
아, 그럼요. 상대는 금방 합니다. 가식으로 하는 거하고 겉으로 하는 거, 내가 누가 보기 위해서 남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는 상대방도 금방 알아요. 그러나 진실로 하시면은 그 진심은 상대방한테도 다가오는 거거든요. 한 번 안 돼, 두 번 안 돼, 세 번 안 돼. 가십시오. 상대방이 용서해주고 화해 받을 때까지 가십시오. 한 번에 가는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영웅 씨가 그로 인해서 받아 있는 그 상처를 한번 그 사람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그네들이 영웅아 이제 됐다. 그래 고맙다. 네가 이제 다시 나 친구로 돌아와줘서 고맙다. 이 말 들을 때까지 하십시오. 뭐가 어려워요? 그 사람은 고통 속에 그 수십 년 사셨는데, 그리고 나면 반드시 제가 이 자리에서 장담해 드릴게요. 영웅시대 반드시 옵니다.
음,
제2의 임영웅이 아니라 제2의 황영웅이가 대한민국에 나타나실 거니까요. 제 말 믿으세요.
어,
그리고 하십시오. 용기가 중요한 겁니다. 용기는 이미 100번 이상 나갔다고 하십시오. 그러면 반 이상은 성공이에요. 용기 내십시오. 꼭 용기 내세요. 영웅 씨.
이분의 좀 사주를 보면은 뭐 이 황영웅 씨가 어릴 적 그런 좀 안 좋은 길로 빠졌었어야 하는 그런 사주 아닌가요?
네. 네. 아니요. 제가 얘기하죠. 날 때부터 아기는 없어요.
음,
허사 눈에서 살기가 도는 사람이 있어요.
음,
분명은 있어요. 그건 있는데 우리 영웅 씨는 그건 아니에요. 눈에 살기가 있거나 남을 폭행하고 막 거칠게 피를 봐야 되는 그런 사주는 아니에요.
음,
단 본인 사주는 한 군데 앉아 머물러 사주는 아닙니다. 대한민국 동서남북 사방팔방 다녀야 되는 사주가 맞고요.
음,
그래서 노래를 가수를 하시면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외국 타국도 나가셔야죠. 그 사주 따라 가시면 됩니다. 날 때부터 우리 영웅 씨한테 그런 건 없어요.
음,
자, 사람은 엄마 뱃속에서 아버지 뼈를 받고 어머니 10달 배 안에 비련한 공으로 다 10달 있다가 세상을 나옵니다. 날 때부터 아기는 절대 없습니다. 주변이 만들어지는 거고, 황영웅 씨가 설령 젊었을 때 조금 그런 실수, 어렸을 때 실수를 하셨다 하더라도 그거를 개가천성으로 여기시고 병가지 상사란 말도 있습니다요. 그러니까 그 잘못된 거 진심으로 뉘우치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정 많은 국민들입니다. 다 용서해 주시고 받아들일 거니까 영웅 씨 상대방이 용서할 때까지 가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피해자 계신다면 피해자분 분명히 계실 겁니다. 피해자분도 만약에 영웅 씨가 오시면은 너그러운 마음으로 처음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같은 사람인지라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해 주시면 그 덕은 반드시 보실 겁니다. 꼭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